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예, 2월 첫째 날 1일 찬송함으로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찬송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는 영광의 왕, 예수는 영광의 왕, 예수는 평강의 왕, 예수는 평강의 왕, 예수는 하늘과 땅의 주, 예수는 하늘과 땅의 주, 예수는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 마지막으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아멘. 만왕의 왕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 2월 첫날 신앙을 고백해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가복음 11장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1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다시 사명으로 펄떡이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거창하지만 다시 섬김으로 또 다시 또 사명으로 다시 믿음으로 우리 안에 다시 회복되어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그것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이 장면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점점 점점 예루살렘으로 계속 내가 올라가겠다라고 했던 이 고난과 죽음이 있고 또 부활이 있게 되어질 것들, 그러면서 많은 군중들과 또 제자들과 함께 이 반대자들이 있는 곳을 향해서 점점 가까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1절에 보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이제 점점 점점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까이 가고 있는 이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토세가기 할 때 주가 쓰시겠다고 했던 이 나귀 새끼를 데려오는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여 있는 그것이 주님께 쓰임받고자 할 때 그것이 풀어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것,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이 신앙이 뭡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지식이 아니죠. 그리고 구제하는 것도 아니고 병을 고치는 것만이 아니고, 신앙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죠. 예수님이 내 인생에 딱 들어오셨다 하면은 바뀌게 되는 것들이 있죠. 뭐가 바뀝니까? 인생관이 바뀌죠. 이제는 돈, 돈, 돈 하고 가족이나 어떤 가까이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목적이 바뀌었다는 거죠. 이 하나님께 영광이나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인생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이 다 이거 없이 못 살아 할 때 그까짓 것 하면서 삶의 목적이 바뀌죠. 그리고 가치관이 바뀝니다. 살아갈 때 삶의 중심이 예수님이 되죠. 우리 교회를 지켜가는 그 키워드 뭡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이런 문제에, 이런 말들을 들을 때, 이런 사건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할까? 이제 모든 인생의 중심이, 가치관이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시라면 이것이죠. 그러면 예수님 만난 사람에게 꼭 따라붙는 게 뭐냐면 사명감이 생깁니다. 사명이라는 이 미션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미션이 생기게 된다는 것. 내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내가 이제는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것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적으로 이 마가복음 이제 계속 1장부터 해왔는데 언제 끝나느냐? 우리 가족 블레싱 하는 날 2월 23일 날 새벽에 이 마가복음이 탁 끝납니다. 그때 책거리 한번 하려고요. 예? 그때 딱 끝나면 저녁에 가족 블레싱을 딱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계속 자신의 사명, 인자로 오셔서 도리어 섬김 받지 않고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 올라가는 것, 이게 뭡니까? 사명이죠. 예수님께 받은 사명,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죠. 사랑 앞에는, 이 사명 앞에는 따라 붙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이 사명이다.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사명이죠. 사명. 우리는 사랑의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사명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이 뭐냐, 사명이 뭐냐라고 하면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신이 사랑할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게 사명이죠. 그 사람과 일과 그 공동체입니다. 저는 요 세 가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사랑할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 아, 내가 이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구나. 그게 사명이라는 거죠. 또 일을 발견해줘. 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가 정말 내 인생을 다 드려야 될 그 일이 무엇일까? 그걸 발견하게 되면 그게 사명이죠. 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사랑할 공동체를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게 사명이죠. 저는 그것입니다. 어제도 바디매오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말씀에 10장 마지막 말씀에 보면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바디매오가 자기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오늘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많은 무리들이 9절에 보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여기에 제자들이 있고 군중들이 있고 점점 이 바디매오 같은 사람들이 점점 한 명씩 한 명씩 늘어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무리들이 생기게 됐다는 거죠. 아, 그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2월 달에 점점 내 안에 가치와 인생관이 바뀌면서 내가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게 참 행복이죠.
내가 뜨겁게 사랑할 사람, 뜨겁게 사랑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그리고 뜨겁게 사랑해야 될 공동체. 저에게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처럼 어저께 다시 질문한다면 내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하면, 저는 요즘 초점이 이제 1월이 지나서 2월의 초점, 이 필그림, 이 선교교회, 이 공동체가 깨끗하고 건강한 자궁이 되는 것. 그래서 이 건강하게 이 공동체가 되어지면 누구라도 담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하나님의 사명도 감당할 것. 지금 우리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버티고 견디오지만 결국 우리는 미션 공동체인데, 그죠? 그 사명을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 그 일들이 무엇인지, 그런 공동체가 뭔지. 이제 저에게 이제 묻는다면, 네가 사랑할 사람들이 누구냐? 네가 사랑해야 될 일이 뭐냐? 네가 사랑해야 될 공동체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신 것, 그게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고, 내가 목양하는 것이고, 이 필그림 선교교회가 내가 뜨겁게 사랑할 그 공동체 아닙니까? 여러분도 맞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사랑하기 때문에 사명의 길을 계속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제가 1월 달에 붙잡았던 누가복음 13장 33절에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한번 볼까요? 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요 뒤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오셨던 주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내 자녀를 품어내며 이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내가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주의 길을 내가 가겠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거 없다. 나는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된다 하면서 이것저것 많은 일이 있지만 내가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주의 길을 가리니. 이 영어에 보면 머스트, 내가 해야 한다. 이 머스트는 이 법적인 용어입니다. 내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 내가 반드시 그것을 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다른 것들 보지 않고 자기 사명에 초점을 맞추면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를 계속 그 길을 계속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이 사명을 발견하셨다면 그 길을 계속 주와 함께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이제 동시성을 가지는 겁니다. 예수님과 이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 꿈꾸고 있는 것, 예수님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예수님이 사랑하는 것, 그것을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그게 영원과 연결되어져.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것을 토색하기 위해서 또 이번에 조금 더 나누게 될 겁니다. 예, 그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따라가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귀 새끼에 대한 것들이 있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 이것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입성하시는 거죠. 근데 왕으로 입성하는 이것에서 이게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죠. 다른 복음서에는 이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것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스가랴 9장 9절을 인용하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인용을 하지 않고 호산나 하나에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호산나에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구원자시라는 것에만 이 마가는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성취들이 이루어지는데 왕으로 오셔서 이 세상은 제자들은 논쟁하죠. 누가 크냐 작냐, 네가 잘했니 못했니, 아 나는 이 자리에 막, 그리고 뭐 너는 이 자리에 하면서 자리 논쟁을 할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왕으로서 평화의 왕으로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갑니다. 근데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쳐내지만 이제 이 호산나라고 외치는 것이 다 다르죠. 바디매오가 외쳤던 것은 내가 보기를 원한다고 하지만 이 나귀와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예수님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흔들고 합니다. 그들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7절에 보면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님께서 타셨다. 이 겉옷이라는 것은 이 충성과 존경, 자기의 전부라고 어제 바디매오 얘기했죠. 자기의 재산이 되어지고 낮에 밤에 구걸하는 이 모든 것, 충성과 존경 전부를 드리겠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8절에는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 이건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와 번영을 얘기하죠. 기쁨으로 막 흔들어대면서 노래하고 있는 이 장면입니다. 그것이 9절 10절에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호산나라고 얘기합니다. 이 호산나는 여러분 아는 대로 이 아람어를 음역한 말입니다. 그래서 호산나, 이것은 시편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시편 118편 25절 26절 요걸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요 시편 118편은 표제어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인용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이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해달라는 얘기죠. 이 구원이라는 말은 실질적으로는 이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냥 어디에 구덩이에 빠져 있는데 그냥 건져달라 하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내 인생의 문제들, 질병에 걸리고 가난하고 여러 관계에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원수로부터 해결해 달라고. 그런데 이 세 번째 진짜 의미는 뭡니까? 이 세상이 죄 가운데서 있는 이 죄의 문제, 죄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사단의 공격거리가 되어서 패배하는 이것으로 죄의 모든 문제로부터 해결해 달라고 하는 거죠. 진짜 예수님의 이 세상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고 있죠. 세상 사람들이 외치는 호산나와 우리가 외치는 것들은 뭡니까? 다 비슷하지만 우리도 다 외치죠. 하나님 건져달라고, 이 상황에서 건져달라고, 이 문제에서 해결해달라고. 근데 우리는 알죠. 이 궁극적인 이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해달라고. 특별히 여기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었던 그 사랑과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다시 은사들을 성령으로 부릴 듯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외치죠. 근데 이 많은 사람의 요구들이 다 틀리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묵묵하게 예루살렘에 겸손하게 또 왕으로서 입성하고 말씀을 성취하면서 묵묵히 사람들의 환호와 칭찬과 뭐 영광과 뭐 기쁨의 소리와 관계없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자기의 사명의 길을 가고 있는 이 모습입니다. 우리 필그림 선교교회 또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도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 이 사명의 길을 나도 예수님과 함께 내가 받은 사명이 무엇일까? 그것을 집중하면서 계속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가 쓰시겠다고 하면 그때부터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매여 있는 것이 풀어지기 시작하는 것.
또 2024년 또 2월 첫날 2월 29일까지 또 내 올해 있는 이 시간까지 내 평생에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 그것을 소망할 때 점점 점점 여러분들이 풀려가게 되죠. 나와 내 자녀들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쓰임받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나아갑니다라고 올려드릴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이 사실. 근데 그럴 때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외쳐야 될 단어가 뭡니까? 호로 시작되는 세 가지 단어입니다. 뭡니까? 호산나, 호산나. 지금 구원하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걸 계속 외쳐내는 거죠. 예. 여러분 2월 1일입니다. 2월 1일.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우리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삶의 현장에 우리 또 다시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 속에 무엇을 더하느냐? 그 속에 여러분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사명을 플러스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최악의 상황은 뭐냐면 미움이 있을 때 이 미움이 플러스 되어질 때 그건 최악이 됩니다. 우리를 미워하는데 우리도 미워해버리면 최악이죠. 최선은 뭘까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향해서 사랑을 플러스하면 그게 최상이 됩니다. 근데 이 최상을 넘어서는 위대함이 뭐냐? 사랑에 사랑을 더해지면 가장 아름다운 위대한 것이 되어집니다. 그 뭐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사랑에, 주님의 사랑에 우리의 사랑을 더하면 위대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목사와 성도들이 서로 사랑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우리 성도들이 서로 서로 사랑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날 때, 여러분 아무 의미 없는 곳에, 미움이 있는 곳에 미움으로 플러스하지 말고 주님의 사랑을 플러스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최상이 됩니다. 근데 우리 안에 점점 점점 다시 사랑함으로 벌떡이는데 그 안에 사랑해서 섬기고 사랑 가운데 있는 믿음을 구하고 사랑 가운데 사명에 이것이 플러스 되어질 때, 성령 안에서 플러스 되어질 때 우리 안에 2월달 안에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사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곳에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복된 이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월 달도 변함없이 하나님 버티고 견뎌와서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우리의 삶의 현장, 반복되는 일상 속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자녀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기업과 일터 가운데, 매일 스치는 그 사람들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듯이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한 명씩 둘씩 점점 늘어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 내가 사랑해야 될 일, 내가 사랑해야 될 공동체를 주셨사오니 더욱 주님의 사랑 안에서 그 사명 안에서 뜨겁게 사랑하는 일들이 2월달 안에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복이 되어지게 해주시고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가는 그 일터와 직장이 가정이 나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형통케 되어지는 호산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땀 흘려 섬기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영혼들을 품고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오병이어의 역사들이 계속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뿐만이 아니라 우리 토세가기도 또 내일 새벽도 우리의 2월달이 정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매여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죄와 염려와 걱정과 관계 가운데 힘들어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셔서 모든 매여 있는 것이 점점 풀어지게 해주시고 자유함을 얻어서 이 세상에 하나님 힘의 논리로 우리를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함께 주님을 하나님 호산나 할렐루야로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가정, 우리 필그림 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 자신과